안녕하세요. 압구정 PHD피부과 권인호 원장입니다. 리프팅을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 울쎄라 안 들어보신 분들이 없으실 것 같아요. 울쎄라는 2009년에 첫 도입되었고 벌써 나온 지 15년 차인 것 같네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시간이 지나도 울쎄라가 꾸준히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울쎄라를 받고 싶으신데 효과가 없다고 느끼셨던 분들이나 내가 받으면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오늘 영상을 놓치지 마세요. 먼저 울쎄라 장비의 원리를 이해하시기 쉽게 효과와 연결해서 설명드리면 많은 분들이 비유하듯이 돋보기 원리와 비슷합니다. 울쎄라 초음파가 타겟팅한 부위를 쏘게 되고 그럼 온도가 60에서 70도까지 상승하는데 고온으로 인해 응고와 수축 효과가 나타납니다. 이게 HIFU 시술의 가장 근본적인 원리입니다. 이제 이 타겟을 어디에 쏘느냐에 따라 효과가 다른데 울쎄라 handpiece tip, 다른 말로 transducer의 종류로는 1.5, 3.0, 4.5 세 가지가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숫자가 울쎄라 치료의 깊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쉽게 설명드리자면 1.5mm transducer를 사용하면 피부에 1.5mm 깊이로 조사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통 가장 많이 사용하는 깊이는 4.5mm인데 여기서 피부 표피에서 4.5mm의 위치는 지방층과 근육층 사이의 근막층입니다. 근막층을 타겟팅하는 이유는 근막층이 수축하게 되면 리프팅 효과를 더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아닙니다. 그 이유는 울쎄라 시술 시 타겟팅한 곳이 딱 점으로만 수축되지 않고 위아래 원기둥의 형태로 영향이 가는데 이때 근막층 바로 위가 지방층입니다. 그래서 얼굴에 살이 좀 있으신 분들은 살이 빠진 효과가 있어서 더 효과적이라고 느끼실 수 있고 얼굴에 살이 없으신 분들은 볼패임이나 만족이 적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부 고민이 얼굴 하안부이신 분들, 리프팅과 심부볼 이중턱 개선이실 때 근막층보다 조금 위인 지방층을 함께 타겟 시 지방 제거까지 초점을 맞출 수 있어서 더 효과적으로 받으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노화가 되면서 턱 쪽과 심부볼 쪽에는 지방이 계속 쌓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에 받으셨을 때 효과적이며 패임 부작용에 대한 걱정 없이 효과를 보실 수 있는 부위라고 생각합니다. 울쎄라는 FDA 승인을 받은 안전하고 유명한 브랜드 장비인데 사실 그만큼 장비 기기 자체의 가격이 높고 또한 사용하는 정품 팁의 원가가 비싼 편입니다. 또한 정품 팁의 샷수가 정해져 있고 다 사용하면 교체해 주어야 하기 때문에 비용이 어느 정도 가격 밑으로 떨어질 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울쎄라는 시술 후 콜라겐 생성이 이루어져 효과도 점진적으로 계속 나타나 6개월에서 1년 정도 유지기간이 있는 시술이어서 이런 고가의 시술임에도 계속 받으시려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원장님, 울쎄라 혹시 받아보셨어요?
시술하는 원장님들 혹은 때로는 시술을 보조하는 간호조무사분들과 상담실장님들도 시술한 입장에서 시술을 직접 받아보고 효과가 나타나는 다운타임이라던가 시술 시의 통증과 같은 불편한 부분을 체크하기도 합니다.
울쎄라는 즉각 효과가 있는 편인가요?
보통은 시술 직후에 리프팅 효과가 약간 보입니다. 직후 효과는 일시적이라 볼 수 있겠고 일주일 정도는 붓기 때문에 잘 모르실 수 있지만 이후 붓기가 정리되면서 본격적인 효과는 2주에서 한 달 후부터 느끼기 시작하고 3개월째 이중턱과 턱라인, 팔자라인 개선 효과를 느끼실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리프팅계의 변함없는 탑을 유지하고 있는 울쎄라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려봤습니다. 고가의 시술인 만큼 돈이 아깝지 않게 울쎄라에 대해 정확하게 알고 나에게 잘 맞는 시술인지 알고 받으신다면 더 만족스러우신 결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PHD피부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울쎄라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